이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들과 불제자님들에게 이 공덕이 쌓이길 간절하게 바라며 육법 공양 의식을 마치겠습니다. 청의동자 홍의동녀는
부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생명의 주인이며 희망이라는 진리를 우리들에게 밝혀 주셨습니다.
존경하는 불자 여러분, 부처님께서는 오로지 중생의 행복만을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내 안에 가장 소중한 보물을 하나씩 갖고 있는 주인이므로 신분의 귀천도 남녀의 구분도 재물의 많고 적음도 없는 평등하고 존귀한 존재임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서로 존중하고 상생하는 삶이 진정한 진리임을 우리들에게 밝혀주신 것입니다. 아직 우리는 중생이기에 그 자리를 이기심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중생심에서 비롯된 욕심과 분노와 어리석음으로 인해 나와 세상을 어지럽게 하는 안타까운 일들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회를 이루는 근본인 가족 공동체마저 파괴되고 있다는 소식이 자주 들리곤 합니다. 부처님께서의 가르침과 같이 우리 모두가 지혜와 자비의 새싹을 키워서 모든 생명을 감싸는 대자비의 연꽃 세상을 만들어가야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불자 여러분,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은 자비로운 마음, 풍요로운 세상을 만들어가자는 다짐으로 부처님 오신 날을 함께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문명의 이기가 가져다준 육신의 편안함과 물질의 과도한 소비를 풍요라고 착각해오며 살아왔습니다. 자연이 선사하는 천혜의 환경을 파괴하면서 풀 한 포기 자라기 어렵게 만드는 것을 발전이라 여겨왔습니다. 나만 잘 살면 그만이라는 이기적인 마음으로 이웃을 고통스럽게 하였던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허상에서 깨어나야 하겠습니다. 나와 다른 존재가 결코 둘이 아니라는 대자비심을 가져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자비의 마음으로 자신을 성찰하고 이기심을 내려놓아야 하겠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마음으로 받아들여 공감하고 소통하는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가야 하겠습니다. 물질의 풍요에 머물지 않고 마음의 풍요, 공동체의 풍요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희망의 길벗이 되어 어려움을 이겨내고 통합의 길을 함께 걸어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불자 여러분, 부처님의 법은 이 세상 가운데 있는 것, 세상을 떠나 깨달음을 찾으면 마치 토끼풀을 구함과 같다 말씀하셨습니다. 불법은 세상 속에서 구현돼야 많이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깨우친 부처님께서 사십오 년간 길 위에서 중생들과 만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과 같은 지극한 자비심과 실천행을 오늘의 불자들이 이어서 세상에 보내 대답하여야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인류와 민족의 번영, 남북의 화해와 평화의 공존, 고통과 절망에 빠진 이웃과 함께하는 동체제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 실천하는 여러분 모두가 바로 부처님인 것입니다. 절망은 희망으로, 갈등은 화합으로, 불신은 믿음으로 만들어가는 밝은 공동체를 염원합니다. 오늘 이 복된 날을 맞아 세상 모든 가정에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가 함께하기를 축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자 대비하신 부처님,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석가모니 부처님의 탄신일을 봉축하며 사바세계의 모든 중생들이 부처님의 가피 속에 참된 성품을 이루게 하옵시고, 또한 사바세계에서 고통받은 모든 인간들과 축생, 미물까지도 부처님의 자비 광명 속에 피안의 성불이 이루게 할 수 있도록 부처님 마정수기로 거두어 주시옵소서. 대자 대비하신 부처님, 이제 악도 어려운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 모든 중생을 구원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청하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마하반야바라밀다 밀다 심경과 공이요 공이고 세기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